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제사장 된 그들의 수요가 많은 것은 죽음으로 말미암아 항상 있지 못함이로되 예수는 영원히 계시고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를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이러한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하늘보다 높이 되시니라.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를 드리는 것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라. 율법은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거니와 율법 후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영원히 온전하게 되신 아들을 세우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면서 가장 어렵고 또 가장 중요한 것이 인사라고 합니다. 사람을 세우고 또 사람을 교체하고. 그런데 그것이 왜 어렵고 또 중요한 것이냐? 한 사람이 잘 서면 그 조직이 살기도 하고 그 한 사람이 잘못 세워질 때 조직이 무너지기도 하죠. 그래서 사람은 참 중요하고 사람을 잘 보고 잘 세우는 것도 참 굉장히 큰 기도 제목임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그렇지만 비극은 무엇이냐? 아무리 좋은 인사를 이루어서 그 한 해의 농사를 잘 짓고 또 그 한 해의 사업들이 잘 이루어졌다 할지라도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나면 사람은 변한다는 것입니다. 나이를 먹건 혹은 그 사람에게 상황이 생겨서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하든 그래서 안타까운 인재들을 놓치게 되어지고 그러면서 그 회사나 조직이 흔들리기도 하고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의 불완전함이죠. 좋은 대통령이 세워진다 할지라도 정해진 임기밖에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 임기가 끝나면은 그 사람은 내려오게 되고 교체되죠. 그 다음 사람이 어떤 사람이 될지 알지 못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아도 그렇고 우리나라 역사를 보아도 그렇고 좋은 왕들이 있었는가 하면은 무능한 왕들이 있었죠. 사람들은 그 위대했던 왕들을 추억하며 그 다음 왕들도 그러기를 바랬지만 안타깝게도 그렇게 이어진 경우들은 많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태평성대를 누리기도 하는가 하면 전혀 반대의 결과를 낳게 되기도 하죠. 같은 땅이고 같은 민족인데도 말입니다. 같은 상황인데도 말입니다. 이것이 이 세상이 우리에게 줄 수 있는 안전함과 안정감의 한계임을 우리는 볼 수 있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말씀을 보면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신앙의 길에 있어서, 그리고 우리가 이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신과 인간 사이에 중재자 역할을 해주는 한 분을 소개해주고 계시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은 무엇이냐면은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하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길, 내가 하나님을 만나는 그 모든 일들 가운데 나를 위하여 중보하시고 나를 대속하셨고 또 나를 위하여 지금도 일하고 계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는 변하거나 바뀌거나 이리저리 흔들리시는 분이 아니라 영원토록 동일하시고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시고 영원토록 그 자리 가운데 계신 분이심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오늘 그 24절 말씀을 보더라, 23절과 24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제사장 된 그들의 수요가 많은 것은 죽음으로 말미암아 항상 있지 못함이로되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자, 우리가 교회의 한 담임 목회자를 보더라도 말입니다. 때가 되면 은퇴를 합니다. 혹은 어떤 경우는 다른 교회로 부임을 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분명하게 아는 것이 무엇입니까? 세상에는 많은 목회자들이 있고 또 수많은 성도들이 있겠지만 영원한 분은 오직 예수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유일한 제사장이시라는 것입니다. 제사장의 역할은 무엇이냐면은 사람과 인간, 하나님과 인간을 이어주는 역할이죠. 죄 지은 인간을 위하여 간구함으로 죄 없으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끔 안내하는 역할이 제사장의 직분입니다. 수많은 제사장들이 있었어요. 죽었기 때문입니다. 때가 되면 교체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는 영원하시기에 그분의 직분도 갈리지 않음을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와 하나님을 이어주는 유일한 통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담대함을 가질 수 있는 이유는 예수는 변하지 않기 때문이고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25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함께 읽어봅니다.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하고 계시는 두 가지 일에 대하여 이 25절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은 구원의 주이십니다. 예수님은 모든 문제의 해결이심을 믿기를 바랍니다. 그분은 우리의 삶의 답입니다. 모든 것의 답입니다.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는 분, 곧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주어졌다는 것은 무슨 뜻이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다운 능력을 얻게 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통해서 말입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의 이름을 믿는 자들을 통해 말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도 받아들이고 오늘도 그분을 의지하고 오늘도 그 이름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이 아침 가운데 나왔음을 믿습니다. 자녀로서의 권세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자녀는 쫄지 않습니다. 자녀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평화가 있습니다. 삶의 목표가 있습니다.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그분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마음의 용서와 사랑이 생깁니다. 이것이 자녀다움입니다. 자녀다운 모습으로 회복되는 것입니다. 누구를 통해서만 가능하다는 것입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서만 나타날 하늘의 능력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의 모든 해답은 예수께 있습니다. 모든 겁과 두려움, 나의 마인드 컨트롤로 떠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이름으로 해결이 됩니다. 내가 끊임없이 분열하려고 하고 나의 주장을 내세우려고 하는 고집이 있을 때 나의 마음 가운데 온화함과 품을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을 주실 수 있는 능력도 예수께 있습니다. 그러니 힘들 때마다, 문제가 있을 때마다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을 줄 믿습니다. 자, 두 번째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해서 간구하신다고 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는 이유, 우리에게 능력을 주실 수 있는 이유, 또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이유는 무엇이라는 것입니까? 첫 번째로 그는 항상 살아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죽은 분이 아닙니다. 그분은 2000년 전에 역사에 한때 오셨다가 한때 사라졌던 위대한 위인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곁에 계시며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고 계십니다.
그분의 기도는 끊이지 않아요. 내가 기도를 할 때만 기도하시는 분이 아니라, 내가 그분에게 반응할 때만 나를 위해서 중보하시는 분이 아니라, 내가 영적으로 깨어있든 내가 영적으로 사그러져 있든 내가 영적으로 서 있든 혹은 주저앉아 있든 여전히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고 계시는 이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여러분, 그것을 아십니까? 우리가 한때에는 세상을 사랑하여 떠날 때도 있었고, 믿음이 무너질 때도 있었고, 때로는 이렇게 가다가 정말 내가 믿음을 잃는 것은 아닐까라는 그런 두려움이 생길 때에도 어느샌가 내가 여러 가지 방법과 여러 가지 상황과 또 내 마음속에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이 자리 가운데 어느샌가 돌아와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어찌 보면은 의지도 약하고 또 끈기도 없는 인간임에도 불구하고 이상하게도 아직까지도 하나님을 믿고 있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 배후에는 무엇이 있을까? 나를 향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중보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나를 위해 기도하신다는 것이에요. 때문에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룹니다. 왜 그러냐면 나 때문이 아니라 나를 위해 기도하시고 중보하고 계시는, 지금도 나를 위하여 땀 흘리며 하나님 곁에서 나의 이름을 부르시며, 때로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때에 나를 위하여 달려 죽으셨을 그 못 박힌 손자국과 또 발자국을 보여주시며 하나님 앞에 간청하시며 또 간구하시는 그분의 기도가 오늘까지 우리를 인도하셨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때문에 우리가 감사할 이름, 우리가 영원히 노래할 이름은 오직 예수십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가끔 저에게 그런 말씀 하십니다. 감사하다고, 기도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기도해 주셔서 이런 이런 문제들이 잘 넘어갔다라고 고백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담대하게 외칠 수 있습니다. 정말 감사해야 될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왜냐하면 저는 여러분 위해서 24시간 기도하지 못해요. 기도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늘 기도하시는 분은 예수님이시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 우리 영원토록 주님을 사랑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26절부터 28절 마지막으로 함께 읽습니다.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시니라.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라. 율법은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거니와 율법 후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영원히 온전하게 되신 아들을 세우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선포하십시오. 나는 깨끗한 사람입니다.
여러분의 죄는 이미 씻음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제사는 매해 드려야 했던 대제사장들의 인간의 제사와는 달리, 하나님께서 제정해 주셨던 율법의 제사와는 달리 한 번에 드려졌던 완전하고 온전했던 제사였기 때문입니다. 두 번 다시 나의 죄를 씻기 위하여 다른 사람의 다른 짐승의 피를 흘릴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대신 채찍에 맞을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대신 저주를 받을 필요도 없습니다. 내가 대신 고난을 받을 필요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미 나를 위하여 담당하셨기 때문입니다. 사탄은 별명이 있어요. 참소하는 자, 비방하는 자, 정죄하는 자. 이것이 사탄입니다. 끊임없이 나의 마음속에 완전하지 않은데, 나는 이것도 못하는데 저것도 못하는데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을 것 같은데 라는 정죄의식을 가져다주는 거짓 메시지는 오직 사탄을 통하여서 옵니다. 여러분, 그 메시지를 예수의 이름으로 끊으십시오. 오히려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약하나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나는 부족하나 나를 위해 주님이 죽으셨다. 나는 주님의 존귀한 자녀이다. 하나님이 기르시는 양이시다. 여러분, 이 분명한 선민 사상을 가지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양심을 믿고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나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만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도 예수의 이름에 힘입어 살아가시고 정죄의식 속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의 아들까지 아낌없이 내어주신 아버지의 사랑을 감사하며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겸손히 또 그분을 경배하며 오늘도 기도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